두 명. 직원만 빼고 회사 전체를 바꿔라. 잘 되는 기업엔 이유가 있고 더 이상 변하지 않고선 중소기업의 생존은 없다. 중소기업 업그레이드 작전. 기업 손자병법.
대한민국의 힘 중소기업에 있습니다. 기업 손자병법, 오늘도 우리 중소기업의 길을 살려드리겠습니다. 그냥 살려드리는 게 아니고요. 팍팍 기를 불어넣어서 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도 우리 중소기업의 가려운 것을 아주 시원하게 말끔히 해결해 주실 기업진단 전문가 삼인방을 소개합니다.
중소기업에도 주치의가 있다. 중소기업 컨설턴트 드림팀. 중소기업이 오케이 하는 순간까지 발로 뛴다. 정현호 전문위원. 생생한 현장 경험으로 진단한다. 박영준 코디네이터. 안 풀리는 숙제 내게 맡겨라. 고충 해결사 유재관 실장.
네, 실장님, 오늘 저희가 컨설팅을 할 업체가 이곳에 있습니까?
네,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는 뭐 도심 한복판이라서 네. 시외 외곽 쪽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공장이나 굴뚝과는 좀 이미지가 다른데요?
네. 오늘 이제 요번에 의뢰한 게 이제 정수기 업체예요.
아, 정수기 업체.
네.
예.
그래서 건물이 굉장히 깨- 깨끗하잖아요. 그러니까 정수도 깨끗해지잖아요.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고.
아.
아, 그런 또 아파트형 공장단지의 이점이 있군요.
네.
예?
기업 손자병법 세 번째 의뢰업체는 지속적인 품질 향상으로 꾸준히 매출을 올리고 있는 정수기 제조업체. 국제표준화기구로부터 제품 품질은 이미 인정받았고 지난해 에이에스 우수기업으로 선정된 회사.
어.
또한 일하기 좋은 기업 문화를 정착시키며 입지를 다져나가고 있다.
사훈이 아주 특이하죠. 일하지 말고 놀자. 놀듯이 열심히 일하자는 거거든요.
어.
네, 깜짝 놀랐습니다. 제 편견일 수도 있는데 정수기 공장이라 그래서 막 이렇게 기계도 복잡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아이티 첨단 단지 내에 위치한 이 정수기 업체. 아, 역시 정수기 회사라서 그런지 깨끗한데요, 사장님.
저희 회사 오셨으니까 일단 저희 회사 물맛부터 보십시오.
예.
아.
예, 아, 정수기 회사 사장님이라고 저를 물을 주셨어요.
아, 깔끔하고 깨끗한데요, 진짜.
저희 회사 제품은 성능이나 디자인이나 모든 것이 제가 봤을 때 만족한데 저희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해외 마케팅 시장을 개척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예.
그렇군요.
이 잘난 제품을 해외로 쭉쭉 뻗어가고 싶은 욕망이 있으시군요.
그렇죠.
해외 수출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튼튼하게 다져진 내수에서 수출은 시작된다. 컨설턴트 드림팀의 전격 진단.
골판지도 보이고요. 제품들이 지금 아, 상자에 담겨서 쌓여 있는데 뭐 재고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네, 정수기 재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창고가 따로 없는 공장 내부, 여기저기 쌓여있는 재고품들, 원자재, 포장 박스까지 한자리에 뒤섞여 어수선해 보이기 그지없는 정수기 생산 라인. 어째 삭막한 느낌까지 든다?
이 골반 박스도 너무 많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음, 그, 뭐 사무실이 굉장히 그, 어, 아주 그, 어, 아담하고 어, 그런 반면 여기는 삭막한 느낌이 들죠 벌써.
사무실은 아주 깔끔한 데 비해서 현장 생산 라인이 좀 삭막하죠.
예? 그러면 벌써 생산직하고 사무직과의 괴리가 생겨지니까 이것도 조화를 이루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
아기자기한 미니 정원, 쾌적한 인테리어로 사무직 직원들의 근무 여건을 배려한 모습과는 달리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생산직 직원들에 대한 배려는 부족하다.
음.
현장 진단, 생산직 사원의 작업 환경을 개선하라.
잘 집어낸 것 같아요.
예.
수천 개의 부속품으로 만들어지는 정수기. 그만큼 일일이 수작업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조립통, 팔에 피로가 쌓이면 부품 조립에도 문제가 발생한다.
얼핏 봐도 그렇겠네요.
지금, 어, 보시면 팀장님, 요 작업할 때, 이 집을 때, 이 사람이 여기 멀리 쭉 뻗잖아요.
예, 예.
이건 원래 동선이 멀단 얘기예요. 그럼 피곤하다 이거죠. 이 팔꿈치부터 여기까지가 적정 작업 범위가 돼요. 이런 건 최대 작업 범위인데 피곤합니다. 그래서 모든 게 적정 작업 범위에서 이루어질 수 있게끔.
아하.
작업하시는 분이 편하게 하셔야 제품이 좋아지니까 이 활동 범위가 저 팔꿈치 펼 수 있는 데까지만, 그리고 쉽게 잡을 수 있도록.
예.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 범위까지가.
각 부품을 조립하는 공간이 달라 작업 시간이 지연되고 있다. 드림팀의 현장 진단, 불필요한 동선을 줄여 작업 능률을 올려라. 제품의 품질만큼이나 디자인이 중요한 시대에 평범한 디자인은 이제 그만!
좀 사각형이고 덩치가 좀 큰 듯한 느낌도 약간 들긴 해요.
네, 그렇습니다. 좀 어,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추천 사항입니다만은 그런 어, 가장자리 부분을 좀 부드럽게 처리를 하신다든가 아, 직접적으로 어, 물을 받는 부분에 조금 아, 온화한 감을 줄 수 있는 그쪽으로 디자인을 해줬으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뭔가 좀 더 시대에 맞게 바꿔야 되지 않나 싶은데 어떻게 이사님도 고민하셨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디자인팀에서 디자인 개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하고 있군요.
예.
수출을 위해 보다 현실적인 대안이 필요하다. 과연 이 회사는 브랜드 인지도를 높여 해외 시장을 개척할 수 있을 것인가? 드디어 드림팀의 최종 진단이 내려졌다. 사람을 배려한 작업 환경에서 최고의 품질은 만들어진다. 생산직 직원들의 작업 환경을 개선하고 불필요한 작업 동선을 줄여라. 브랜드 가치는 디자인에서 먼저 평가된다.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세계 시장을 노려라.
제가 이 진단 받기 전에는 저도 자신이 만족하다 생각했었는데 진단을 받고 나니까 디자인 부분이라든가 또 고객 관리 차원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시스템이 부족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아.
이 진단 받고 난 뒤에 저희 회사가 상당히 많은 부분이 바뀔 것 같습니다.
예.
네.
해외 시장 개척을 위해 본격적인 디자인 개발에 나섰다. 첨단 감각이 살아있는 이십일 세기형 디자인으로 해외 시장을 공략해야 한다. 외국인이 선호하는 디자인으로 변신시켜라.
예, 수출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저희들이 조사를 해보니까 지금 외국에서 요구하는 제품은 심플하면서도 고칼라, 예를 들어서 칼라가 다양한 쪽으로 상당히 디자인 쪽으로 상당히 요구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예.
한 번 떠난 고객은 돌아오지 않는다. 철저한 교육만이 살린다.
컴프레서가 돌면은 막 이 소음이 막 다다다다.
단순한 세일즈는 NO. 고객이 마시는 물은 고객의 삶의 질을 높이는 물. 감동을 함께 팔아라. 정수기 전문가로 다시 태어난 이들 각오 또한 새로운데.
정말 그러네요.
브랜드 인지도 우리 손에 있어이다. 직원들이 사기 충전 완료.
어, 요즘만 같으면은 정말 일할 맛 나죠.
직원들의 마음까지 어수선하게 했던 공장 안 제멋대로인 재고 상자들 말끔히 치워 새로운 공간을 확보하라. 전 직원 총출동 두 팔 걷어붙였는데 흐르는 땀방울 이보다 더 갑질이야. 열심히 일한 당신을 위해 특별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으니 기대하시라. Coming soon.
네, 정수기 조립 라인인데요. 와, 확 바뀌었습니다.
남은 공간에.
예.
예.
놀랬죠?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궁금하시죠? 제가 이 저 물음표를 딱 찍어드린 다음에 느낌표로 바꿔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재고 창고가 가득했던 작업 공간이
우와.
그 삭막하던 생산 라인 재구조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휴게실로 대변신. 자연 속 풍경이 느껴지는 아기자기한 미니 정원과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안락한 공간. 직원들의 자긍심과 생산성 향상을 동시에 높여줄 웰빙형 작업 공간으로 재탄생했다.
여기에 발 마사지기입니다. 우리 직원들이
아, 발 마사지기.
서서 일하니까
예, 우리 직원들이 항상 서서 일하다 보니까
예.
예.
발의 피로를 좀 풀어줘야 되겠기에 발 마사지기를 구입하게 됐습니다.
야, 이거죠? 어휴, 제가 사실 서 있으면 다리 아픈데, 아, 시원하다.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느라 천근만근 무겁기만 했던 다리가 이제 호강한다? 다리뿐만 아니라 온몸의 피로를 싹 날려줄 발 마사지기. 확 달라진 근무 환경에 직원들의 마음가짐도 달라진다.
표정이
생산성 향상은 우리에게 맡겨라.
저희는 하루 종일 서서 일을 하거든요.
예.
근데 여기 와서 이거 발 마사지기를 하니까 너무 시원해요. 피로가 확 풀려요.
개선 전 부품 따로 작업 따로 작업 범위가 길어 피로가 금방 쌓였던 조립 라인. 이제 조립자의 편리함을 배려한 동선으로 적정 작업 범위 유지, 작업 능률 또한 올라간다.
동선을 줄여야 되는데, 어.
예, 저렇게 기울어진 형태로 만들지 않았습니까? 작은 차이 같지만 예, 피로도를 상당히 줄어든다 그러네요.
현재 개선된 사항으로는 지금 작업자의 작업 공간이 작업 범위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에, 작업자의 피로도 감소는 물론이고 생산성 향상에 크게 예, 기여할 거로 생각이.
예, 예. 손에서 뻗는 게 너무 이렇게 멀어가지고 좀 피곤하실 것 같은데, 이게 저 보시면 계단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한눈에 들어올 때 그때그때 이렇게 뽑았을 수 있도록 한 것 같아요.
음.
지난번 일하실 때보다 어떻게 좀 편하게 느껴지세요?
예, 아주 가깝게 해가지고 동선이 짧아서 일이 수월해졌어요.
예. 아, 마음도 더 편하시고.
이야.
예, 능률도 오르고.
음, 그러시군요.
예.
개선 전 커다란 덩치에 밋밋하기만 했던 디자인. 해외 바이어의 취향에 맞게 기능성을 가미한 깔끔한 디자인이 다양한
오.
확실히 세련되졌죠?
색상으로 거듭났다.
오.
우와, 저게 정수기예요.
예.
어디에 주안점을 주셨어요?
어, 저희 정수기가 기존의 정수기의 어떤 그런 디자인을 탈피해서 원형으로 만들었어요.
음.
원형으로 만들었는데 이 원형의 전체적인 컨셉은 그 임신한 여인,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순결하고 아름다운 그 모습을 컨셉을 둬서 디자인된 겁니다.
예. 아, 그러네요. 저 엄마 배가 약간 볼록하면서 전체적 선이 이렇게 촥 흘러내리는.
예.
개선된 점으로 봐서는 내수뿐만 아니라 수출에도 그 많은 그 이 시장 확보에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수출을 위한 준비는 끝났다. 그러나 해외 시장 진출에 노하우가 없다. 해외 수출 이대로 미뤄둘 것인가? 드림팀의 긴급 수혈.
소위 말하는 이제 웹 타겟 마케팅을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해외 마케팅 홈페이지를 개설하고 수출 경험과 노하우를 전수받아 본격적인 해외 수출 시장 개척에 나서야 할 때.
지금 현재 있는 바이어와 지금 저희들과 지금 그 연결이 돼서 지금 그 상당 어, 무엇을 원하는지.
연결이 됐군요.
해외 바이어의 첫 러브콜. 드디어 기회는 왔다. 전 직원의 땀과 열정이 묻어난 Made in Korea, 우리 제품을 알려라. 바이어의 마음에 제품 도장 팍 찍어야 한다. 남은 건 보다 효과적인 마케팅뿐. 과연 수출은 성사될 것인가?
네, 기업 손자병법 이렇게 많은 임직원들이 모이긴 또 처음이거든요.
예.
역시 사장님의 인기를 여실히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바이어와 협상도 있었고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사장님?
예. 예, 지난번에 그 협상 결과 우크라이나나 불가리아 해서 어, 칠월 달쯤이면 한 팔십 퍼센트 성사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우와. 야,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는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에 자신이 생겼습니다.
아유, 그렇군요. 예, 사장님 기를 팍팍 받으신 것 같습니다. 한일월드 이름 그대로 브랜드를 강화시켜서 해외로 쭉쭉 뻗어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기업 손자병법, 대한민국의 힘, 중소기업의 기를 팍팍 살려드리겠습니다. 중소기업은!